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릴 것은 지금 갤럭시 기어랑 노트 3랑 같이 어떻게 처음에 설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사용하기 위해서는 갤럭시 기어랑 지금 갤럭시 노트 3랑 지금 페어링이 되어 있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페어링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충전 젠더가 필요합니다. 갤럭시 노트 3에서는 지금 이렇게 설정해 보시면 지금 NFC를 지금 켜놨습니다. NFC를 켜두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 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면 되는데, 갤럭시 기어의 이 충전 젠더 커넥터를 뒷부분에다가 갖다 대게 되면, 여기 install 버전이 뜨죠. 바로 지금 갤럭시 기어 어플을 지금 설치를 안 해놨는데 설치하라고 지금 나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갤럭시 기어를 설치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지금 배터리가 없는데 배터리를 충전하고 그 다음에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노트 3에는 갤럭시 기어 어플이 다 설치가 됐고요. 이제 갤럭시 기어를 사용해 볼 텐데, 이게 배터리가 없는 게 아니라 보면 우측 상단에 보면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가만히 꾹 누르고 있으면 갤럭시 기어가 켜지게 됩니다. 처음에 제가 실수를 했었는데 이게 배터리가 없는 줄 알고 이게 몇 번 눌러도 켜지지가 않고 그랬는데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디바이스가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끄실 때는 만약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디바이스를 종료를 할지 재시작을 할지를 묻게 됩니다. 예, 지금 연결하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지금 나오게 되는데, 지금 다시 한번 더 연결을 하면 됩니다. 예, 지금 이 상태에서 뒤에다가 살짝 연결을 해주면, 지금 페어링 중이라고 지금 연결 중이라고 뜨죠. 지금 번호가 맞는지 확인을 하라고 뜨는데요. 지금 보면 등록 번호가 맞죠. 그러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확인, 확인. 이렇게 되게 되면 갤럭시 기어랑 이제 노트 3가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동기화 과정을 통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보면 약관을 동의하는지 여부가 나옵니다. 약관을 동의하죠. 동의하고, 읽어보시면 되고요. 종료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동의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되면 갤럭시 기어가 이제 연결이 됐네요. 이렇게 되면 갤럭시 기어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보니까 바로 이게 동작을 하네요. 손목에 차보면 될 것 같은데, 초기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여기 보면 갤럭시 기어의 이름을 정할 거나 아니면은 이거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갤럭시 기어의 시계 모양을 지금 보면 네, 시계 모양을 보면 시계 모양이 이렇게 생겼죠. 근데 시계 모양을 여기 설정에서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로 바꾸면은 바로 바뀌죠. 바로 바뀌게끔 여기서 원하는 설정으로 바꾸고 언어 세트도 원하는 언어 세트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어플이라고 해서 뭐 어플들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기본 설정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고, 갤럭시 기어를 처음에 어떻게 연동해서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설명의 엔돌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